이건 그냥 내 입술 색깔 같은데? 파우치 안에 하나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? 올린이들 안녕! 올영 트렌드 마스코트 올람이야! 올영에서 제일 잘 팔리는 아이템은 올람이만 알고 있으니까 올린이들은 앞으로 올영 트렌드만 보면 돼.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올영 트렌드 주제는 마스크 안에서도 숨길 수 없는 존재감 틴트! 이 중에서도 촉촉하고 watery한 제형으로 한번 뽑아봤어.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! 삼 위는 바로 엠지세대가 사랑하는 어뮤즈의 듀 틴트야. 짜잔! 케이스 너무 예쁘지? 특히나 이 케이스 자체에 유브이 차단제가 들어가 있어서 틴트 내용물이 변색되는 걸 방지해준대. 우리 요즘 매장 가서 테스트하기 정말 힘들었잖아. 내가 대신 발라볼게. 음, 뭔가 무겁게 올라가는 느낌 없이 쫀득하면서도 촉촉하게 착 발리는 느낌이 너무 좋고 광택감 자체가 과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. 은은하면서도 촉촉한 그런 글로시한 틴트 좋아하는 올린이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어. 우리 올린이들 착색력도 많이 따져보잖아. 얘는 촉촉한데 그 틴트색 그대로 착색이 착 남아. 그래서 우리 밥 먹고 카페 갔을 때 틴트 바르는 거 까먹어도 괜찮아, 괜찮아. 묻어남이 아주 없지는 않지만 마스크 속에서도 그 촉촉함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것 같아. 무엇보다도 파우치 안에 듀 틴트 하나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? 이 위는 바로 겉보속촉 그 자체 웨이크메이크의 워터 블러링 픽싱 틴트야. 내가 인기가 가장 많은 색상으로 한번 발라볼게. 발릴 때는 쫀득하면서도 촉촉하게 착 달라붙는 느낌인데 건조되면서 보송하게 픽싱되는 게 가장 큰 특징인 틴트 같아. 기승전 핑크로 착색이 남는 틴트 굉장히 많잖아. 웨이크메이크는 달라. 한번 볼래? 싹! 그대로 그 컬러 유지되는 거 확인했지? 틴트를 입술 안쪽에 살짝 한 겹 발라주고 가장자리를 손가락을 활용해서 번진 듯이 문질러줘. 그러면 은은하게 스머징된 립을 연출할 수가 있어. 그리고 이 틴트 자체가 발릴 때는 촉촉하게 발리지만 마무리감이 보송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틴트라서 약간 건조하다고 느껴지는 올린이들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. 이 점은 참고해서 구매하길 바래. 올리브영 촉촉 틴트 대망의 매출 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롬앤의 쥬시 래스팅 틴트야. 과일에서 영감을 얻은 무려 스물일곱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대. 쥬시 래스팅 틴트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컬러 뭔지 궁금하지 않아? 일 등 중에 일 등을 차지한 틴트는 바로 이십오 베어 그레이프라고 해. 어? 이건 그냥 내 입술 색깔 같은데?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간다고? 지금 내 입술에 이 광택감 보이지? 과즙이 스며든 듯이 촉촉하게 광택이 올라오는 탕후루 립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탕후루 립은 끈적거릴 것 같잖아. 그런데 쥬시 래스팅 틴트는 끈적이지 않고 얇은 수분막을 씌워준 듯이 코팅이 돼. 내가 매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순위의 틴트를 한번 발색해봤어.
워낙 촉촉해서 묻어남이 좀 있기는 한데 색깔도 예쁘고 촉촉한 광택은 포기가 안 되더라고. 쥬시 래스팅 틴트 이렇게 발라보면 어떨까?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할 때는 한 번, 선명하게 발색을 올리고 싶을 때는 두 번, 세 번씩 덧발라도 좋을 것 같아. 올리어답터들은 신제품 하면 놓칠 수 없잖아. 이천이십이 년에 올영에 입점한 틴트 중에서 매출 일 위, 이 위를 기록한 올리어답터템 소개할게. 일 위 페리페라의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야. 믿고 보는 발색, 맑고 청초한 컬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신상템인데 특히나 쫀쫀하게 밀착된다는 평가가 많아. 이어서 이 위는 클리오의 듀이 시럽 틴트야. 유리알처럼 얇게 발리는 물막 코팅으로 정말 인기가 많은데 특히 케이스도 너무 고급진데 측면에 클리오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어. 소장 욕구가 뿜뿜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틴트인 것 같아. 지금까지 올리브영에서 가장 잘 나가는 틴트 알아봤어. 이제 올린이들 올봄에 틴트 뭐 살지 고민 no no! 오늘은 여기까지! 우리 올린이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 안녕!